자, 상황 설명 캐주얼로 들리고 있는데요. 우리 팀이 마지막에 너무나도 잘해가지고 그게 너무 의심스러워가지고 지금 돌려보고 있습니다. 이 친구고요. 일단은 계속 가만히 있는 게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핵쟁이들이 제일 많이 고는 룩을 고른 게 특징이고요. 세 번째로는 너무 엉성한데 머리를 다 맞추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10 seconds to go. 5 seconds left.
여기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Attackers must.
일단은 챔피언이라 가지고 챔피언 지금 tier 때에서 챔피언이 어느 정도의 실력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저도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가만히 보고 있는 게 그리 좋은 선택은 아니긴 해요. newbie들의 행동 양식, 행동 방식이긴 한데 앞에 있는 사물에 맞춰가지고 aim을 보는 거거든요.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보통 헤드라인 여기랑 여기란 말이죠. 이쪽 라인을 좀 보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를 까놓고 바로 여기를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멀리 있는 거 신경 안 쓰고 계단 올라오는 것만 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죠. 근데 이런 거는 그냥 그럴 수 있어요. 드론이 굴러오는데 드론도 챔피언들도 잘 놓칩니다. 드론한테 10초 동안 막 농락당하고 그런 것도 꽤 있어요. 근데
10 seconds to insertion. 5 seconds to insertion.
일단 너무 근처가 아니야.
Attackers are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
너무 헤드만 노리는 사람치고는 너무 aim이 너무 엉성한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 또 newbie 특이거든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그 왼쪽으로 aim을 움직일 때 기울이기를 왼쪽으로 해요. 이걸 따라가. 이게 오른손이 안 따라가니까 왼손으로 커버치는 거거든요. 이게 보통. 이러고 뻘쭘해서 나가는. 그리고 또 아래 보고 있고. 방금 aim 여기를 둔 거는 실수가 아니라 고의적인 거죠. 그리고 이것도 난 이게 머리를 맞고 안 죽은 게 난 더 신기해요.
Attackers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before insertion.
근데 기본적으로 peeking할 때 헤드라인 안 맞춰져 있는 건 뭐 그럴 수도 있어요.
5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Attackers' objective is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 A bomb has been located.
실수도 있으니까. 아, 실수는 아닌 것 같다. 근데 애초에 여기를 노리고 있어요. 이게 문이 여기 있는데. 하지만 그럴 수 있어. 그리고 머리를 노리는데 이게 머리가 안 맞았네. 이거 연사력이 낮아가지고 안 맞았나 봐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도망칠 때도 너무 엉성해요.
Use bomb. Attackers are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
엄폐물이 이렇게 대놓고 있는 거를 의식하고 있을 텐데 올라오기 전에 내 몸이 나오기도 전에 줌하고 지나가야 되거든요.
Attackers
여기는 너무 흔한 루트예요. 여기가 아래에서 밀다가 여기 바로 보는 게 엄청나게 흔한 루트라 가지고 챔피언 정도 다른 레벨이면은 여기 애초에 바로 보면서 움직여요. 뛸 때, 도망칠 때. 계속해서 말하는 게 챔피언급은 아닌데? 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조금 의심스러웠어요. 방금도.
Attackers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그 다음에 헤드라인이 보통 여기 있는데 계속 앉아있는 헤드라인 노리는 것도 그렇고 여기서 살짝 따라서 움직이는 게 좀 이상했어요. 헤드라인을 앉아서 실수로 잡을 수는 있어요. 앉아서 실수로 잡을 수 있는데 보통 여기서 고치면은 여기 위로 당기거든요. 수직으로. 야나가 움직이는 그 타이밍에 기가 막히게 똑같이 따라서 살짝 움직인 게 문 바깥쪽으로 조금 이게 그 시기하다. 뭐 상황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도 잘 모르고 상황 파악도 힘들고.
반응도 너무 느리고 이걸 바로 마무리하지도 않고 다운된 것도 보이는데 아래에 총 쐈는데 머리 기울이기로 도망치지도 않고 그러다 갑자기 가만히 뚱 하고 멈춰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이 정도로 계단에서 잡은 것도 알 정도면은 다른 데 push할만 하거든요. 다른 데를 보거나. 봐봐, 이게 나예요. 이게 난데 내가 여기 가만히 있어도 계속 여기저기 분주하게 바라보고 있잖아요. 상대방이 들어오는 곳을. 물론 여기서 갑자기 강아지 쓰담쓰담 해주고 그런 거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 거면은 가만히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애초에 캐주얼이기도 하고. 근데 하필 얘가 이러니까 좀 수상하다는 거예요. 하필 얘가 이러니까. 중국 서버들 애들 진짜 너무 열심히 하는데 하필 얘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다는 게, 그냥 갑자기 이렇게 어리둥절하고 그냥 챔피언인데 가만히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고 이렇게 newbie처럼 있다는 게, 브론즈가 이런 행동을 하는 건 당연해요. 근데 챔피언인데 이러는 게 난 좀 이상하다는 거지. 너무 주변 상황 파악이 너무 느려. 주변 상황 파악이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알아서 기계적으로 되는 게 챔피언 레벨인데. 그리고 대망의 4라운드인데 내가 보기에는 인게임에서 봤을 때는 헤드라인을 하나도 못 맞췄거든요. 근데 머리를 다 맞고 죽이는 거야.
Defenders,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5 seconds to go.
진짜 리플레이 수준 봐라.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정말 안 꽂힌다 리플레이. 이거 아직도 베타인가요?
If they can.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the bomb. 10 seconds left. 5 seconds to insertion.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드론 여기 있는데 어딜 보는 거야? 아니 시야 너무 좁은데요? 너무 반응도 개느려요 지금. 어우, 리플레이 수준? <laughs> 아씨, 항상 핵쟁이들 보여가지고 관전하면은 항상 이지랄 나네. <laughs> 리플레이. 어? 이것도 방금도 진짜 이건 너무 대놓고다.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bombs.
근데 이거는 진짜 빼박이다.
Bomb located by attackers.
말도 안 된다.
10 seconds to go.
진짜.
5 seconds left. Attackers' objective is to defuse a bomb.
이게 뭐야? 어디 보는 거야 지금? 문이 이렇게 많은데 굳이 여길 봐요? 애쉬가 있는? 어디 보는 거야 도대체? 이건 안 보이니까 뚫는 거고. 와, 이거 peeking을 이런 식으로 한다고? 샬코 peeking도 아니고 QE로 한다고 그냥? EQ로? 너무 1차원적인 peeking인데 진짜?
Bomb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몸 다 드러나는, 얼굴 다 보이는 peeking인데?
10 seconds remaining.
머리 다 보이는?
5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이게 뭔 peeking이야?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이게 뭐냐고. 머리 다 보이는구만 지금. 보고 긁으면은 머리 맞겠구만 이거. 또 가만히 가만히. 딴 데 신경도 안 써요. 캠도 안 보고 딴 데 신경도 안 써. 또 가만히 있어. 뭐 유튜브 보면서 게임하고 있다?
By attackers.
그럼 뭐 어쩔 수 없긴 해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a bomb.
드론 catching도 엄청 느려. 진짜 개 느려. Ping 한 300개만 한 것 같아. Pre-fire도 정확하지 않았고요, 방금. 아이고. Peeking도 너무 비정확하고요. 빼는 것도 부정확하고. 여기였거든요, 제가 본 게.
Attackers objective.
달리면서 peeking하는 게 일단 첫 번째고, 두 명 봤으면 바로 빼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이게 바로 이게 되나? 이게 말이 되나? 한 발과 한 발 사이 간격이에요. 한 발과 한 발. 연속된 두 발로 두 명을 잡은 거예요, 지금. 아니야, 아다리 맞는 newbie일 수가 없어. 저도 예전에는 그런 의심을 했거든요. 아다리 맞는 newbie겠지. 근데 다 핵이더라고. 아다리 맞는 newbie면은. Newbie들은 아다리가 맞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무엇보다 챔피언인데 이런다고. 이것도 내가 이상했거든.
Defend.
봐봐, 볼 때 여기 한번 checking하고 여기 checking하거든요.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아직 지른지 확신하지 않으니까 지른 것도 확신하면은 여길 봐야 돼요. 여기 문을. 근데 prefire 갈기는 위치 보면 여길 쏘고 있잖아요. 얘가 있는 데를. 자꾸 왜 진짜 천판 중에 한 번 겹치는 거는 알겠는데 지금 한 판에 몇 번 겹치는 거예요, 지금 aim이. 여길 왜 긁냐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하필 여기를, 아무것도 없는 통로가 아닌 여기를. 그리고 당황해져. 당황해서 다시 aim이 여기로 가죠, 얘가. 그리고 머리를 스치지도 않았는데 자꾸 머리 맞고 죽어요.
Attackers remaining.
여길 썼는데 머리 맞고 죽어 계속. 아까 벽 쏠 때도 이거 머리 맞을 곳이 아닌데 계속 머리를 맞지? 이랬거든요. 이것도 머리를 안 스친 것 같은데 너무 늦게 스쳤는데 죽고 나서 머리로 가는데 핵인 것 같다 넌. 전 시즌에 챔피언을 단 걸 거 아니에요? 이거 챔피언, 그게 챔피언 배경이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전 시즌에 챔피언을 핵으로 달고 아직까지 ban을 안 당한 거면 진짜 너무 그건데? 너무 게임이 관리가 안 되는 건데 지금? 정상적으로 챔피언을 단 계정이 해킹을 당해가지고 이 친구가 지금 캐주얼에서 쓰고 있는 거라면은 오케이인데 아직까지 ban을 안 당하고 캐주얼에서까지 핵을 쓸 정도로 지금 풀려 있다가 그러면 진짜 답이 없거든요. 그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